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윤석열 대통령이 순방 중 공개 행사장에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회담 이후 이동 중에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고 했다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이 뉴스가 알려지자 야당은 미국 의회는 물론이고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까지 모욕을 준 외교 결례라며 대통령을 공격합니다. 그러자 대통령실에서는 미 의회를 향한 게 아닌 우리 국회에 대해 한 얘기였다고 해명하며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고 발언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외교 결례가 아니라 야당에게 결례를 한 셈입니다. 이처럼 특정한 발음이 본인이 아는 다른 발음처럼 들리는 현상이 몬더그린입니다. 이 단어의 어원은 The Bonny Earl of Murray라는 스코틀랜드 발라드의 And Laid Him on the Green이라는 마지막 구절을 And Lady Mondegreen으로 잘못 알아들었다고 말한 미국인 작가 실비아 라이트의 에세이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비단 서양에서만 일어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일본에서는 소라미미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슬픈 소라미미도 있습니다. 카쿠레키리시탄이라고 하여 일본의 에도 시대 무렵 탄압을 피해 천주교 신자들이 음지로 숨어들어 신부가 한 명도 없는 상태에서 독자적으로 이백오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라틴어가 몬더그린화 되어버립니다. 예를 들어 성체를 의미하는 에우카리스치아가 팔 일 중 일곱 밤을 의미하는 요우카노시치아로 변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어서 다음과 같은 웃기는 일이 일어납니다. 초여름 비가 내리지 않으면 갖가지 기후 행사를 엽니다. 그중 하나로 도롱뇽에게 비를 빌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버드나무 가지로 물가 풀숲을 두드리며 도롱뇽아, 도롱뇽아, 구름을 일으키고 비를 만들어라 라는 의미의 석척, 석척, 흥운조우 라고 외치며 돌아다닙니다. 그러나 어느 사이에 발음이 변화되어서 전부 다 철썩철썩, 흐물흐물 거립니다. 요즈음도 마찬가지인지라 나무묘법변화경의 일본식 발음인 나무묘호렌케교를 잘못 알아듣고는 멀쩡한 종교단체 이름을 나무호랑이교라고 하기도 합니다. 제가 들은 몬더그린 중 최고는 다음 이야기입니다. 어느 미국인이 우리나라에 관광을 와서 어느 사람에게 길을 물었다. 그러자 그 사람은 뭐라고 한마디 하더니 자리를 떴다. 그런데 미국인이 계속 따라오는 것이 아닌가?
깜짝 놀란 이 사람은 다시 아까 했던 말을 하고는 뛰기 시작했다. 그러자 미국인도 같이 뛰기 시작한다. 도대체 이 사람은 뭐라고 했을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시팔로미. 다시 윤석열 대통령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은 국회의원 이 사람들이 승인 안 해주고 아 말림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고 아주 잘 들리는군요라며 이 새끼도 없었고 바이든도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나운서 출신이니 아마도 정확하겠지요.